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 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총 사백사십팔만 사백이십삼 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십사만 사천사백구십칠 명, 완치 사백십칠만 이천사백오십팔 명으로 집계되어 삼 점 삼 퍼센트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수는 삼만 삼천 명 수준으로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코로나 확진자가 폭증하자 사회활동 제한 정책이 전국적으로 어떻게 시행되고 있는지 투자조정부 장관과 산업부 장관에게 즉각적인 재평가를 지시했습니다. 이어 군부와 경찰과 협력하여 방역 규정을 준수할 수 있도록 하고 백신 접종을 가속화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국민들에게 확진자가 폭증하지만 침착할 것을 당부하며 방역 규정을 준수하고 불필요한 모임이나 외부 활동을 줄이고 백신 접종을 꼭 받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자카르타시는 코로나 확진자 증가에 따른 사회활동 제한 조치 수준을 현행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상향 조정해달라는 내용의 공문을 중앙정부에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부지사는 자카르타가 이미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의 진원지가 되었음을 인정하며 앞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이 더 심해질 것을 우려해 사회적 활동 제한 조치 단계 상승을 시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오 일 발생한 확진자의 사십 퍼센트가 자카르타에서 확인되었으며 인근의 서부자바까지 포함하게 되면 육십 퍼센트 이상의 확진자가 수도권에서 발생되었습니다. 또한 자카르타의 병상 점유율은 이미 육십삼 퍼센트를 도달하였으며 자카르타 보건당국은 추가로 만 천오백 개의 병상을 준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의 폭증으로 인해 사망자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동남아시아 국장은 사망 사례가 확진자 증가 추세보다는 낮지만 심도 있는 분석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현재까지 보건당국이 공식적으로 확인한 오미크론 사망자는 다섯 명밖에 없기 때문에 나머지 사망자의 사망 원인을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 보건부는 코로나 확진자 사망의 주요 원인이 기저질환이라고 밝혔습니다. 고혈압과 당뇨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가 코로나에 확진이 되면 기존의 기저질환을 잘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사망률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투자조정부 장관은 육십 세 이상의 기저질환이 있고 백신을 접종하지 못한 경우에는 다음 달 동안 집 밖으로 나가지 말 것을 제안했습니다. 자카르타 경찰청은 지난 오일 새벽 세노파티와 끄망 지역을 불시 단속하여 사회활동 제한 조치에 따른 운영시간 제한을 위반한 업장 세 개를 적발하여 영업정지 조치를 하였습니다. 특히 단속 중 무작위 코로나 검사에서 세노파티의 업장 방문 고객 중 한 명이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후 단속과는 다른 유흥 지역들도 순찰을 했지만 더 이상의 위반 사항은 발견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사회활동 제한 이 단계에서는 일반 업소의 경우 저녁 아홉 시까지 영업이 가능하고 손님은 최대 수용의 오십 퍼센트만 수용 가능합니다.
또한 야간업소로 허가를 받은 레스토랑, 카페의 경우 오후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영업할 수 있으며 최대 수용 인원의 오십 퍼센트만 입장 가능합니다. 한편 경찰청은 오일부터 수디르만, 세노파티, 세노파티 경제구역, 금항에 대해서 야간 통행 금지를 발표했습니다. 해당 지역들은 유흥업소가 밀집된 지역이기 때문에 선정되었으며 야간 통행 금지는 열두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적용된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지역 거주자나 숙박업소 투숙객 및 긴급 차량은 통행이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오미크론 확진자 폭증이 시작됐지만 지난 사일부터 입국 후 지정 호텔 격리 기간을 칠 일에서 오 일로 줄이고 발리 등 세 개 섬의 해외 입국을 백신 접종 완료자에게 개방했습니다. 이에 따라 가루다 국영항공이 발리 도쿄 정기노선을 주 일 회로 부활시켰고 싱가포르 항공이 육 일부터 매일 싱가포르 발리 정기노선을 운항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투자조정부 장관은 오 일 격리는 백신을 이 회 접종한 여행객에게만 적용되며 이 회 미만 접종자는 현행대로 칠 일간 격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입국 전 피씨알 검사를 기존 칠십이 시간 이내에서 사십팔 시간 이내로 강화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북한은 지난달에만 중거리 탄도미사일인 화성 십이형 한 발을 포함하여 모두 일곱 차례 미사일 시험 발사를 감행하며 사 년 만에 최고 수위의 도발을 하면서 국제사회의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에 북한과 비교적 우호적 관계를 맺고 있는 아세안은 우려를 표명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사일 아세안 열 개 회원국의 외교장관들은 공동성명에서 북한에 계속되는 탄도미사일 시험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한다면서 북한의 미사일 시험 발사가 긴장을 고조시키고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위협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북한이 국제사회의 외교에 대한 요구와 역내 평화 안보 유지에 관한 관심사를 고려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모든 관련 결의를 완전히 준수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아세안은 북한이 참여하는 유일한 다자안보 협의체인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 등을 활용해 한반도 평화에 건설적인 역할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슬람 수니파의 종주국인 사우디아라비아와 단일 국가로는 가장 많은 이슬람 신자를 보유한 인도네시아와 관계 개선을 희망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집권 연정의 이인자이자 내년 총리직을 승계하는 야이르 라피드 외무부 장관은 이날 인터뷰에서 아브라함 협약 확장을 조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아브라함 협약은 지난 이천이십 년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중재로 이스라엘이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모로코, 수단 등과 맺은 관계 정상화 협약입니다. 이스라엘은 해당 아브라함 협약을 확장하기 위해 이슬람 국가들을 상대로 외교전을 펴왔습니다. 이스라엘 외무부 장관은 아브라함 협약 확장에 있어 중요한 나라가 어딘지 묻는다면 인도네시아가 그중 하나고 사우디아라비아 역시 그렇다며 다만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다른 이슬람권 소국들과는 이 년 안에 관계를 정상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반면 지난주 북부 술라웨시에서 홀로코스트 희생자들을 기리는 사진 전시회가 열리면서 인도네시아 울레마 위원회와 이슬람 기반의 주요 정당을 포함한 이슬람 단체들이 항의를 했습니다. 울레마 위원회는 이번 전시회가 인도네시아와 이스라엘 간의 외교 관계를 승인하는 수단으로 사용될 것을 우려한다고 말하며 전시회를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슬람 단체들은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며 이스라엘의 식민화에 반대하는 인도네시아 입장에서 유대인을 홀로코스트 희생자로 묘사하는 전시회를 가지는 것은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에 대해 범죄를 저질렀던 현재 상황과 대조되기 때문에 홀로코스트 전시회를 반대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자유무역협정인 역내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이 지난 일 일 한국에서도 발효됐습니다. RCEP은 인구나 교역 규모, 지디피 기준으로 전 세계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메가 에프티에이로 인도네시아를 포함한 아세안 십 개국과 한국, 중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등 비아세안 국가 다섯 개국이 참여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일본은 개별 에프티에이를 맺지 않은 국가로 RCEP을 통한 간접 에프티에이 체결 효과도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RCEP 발효로 우리나라의 통상 영토가 늘어나 기존 수출 주력 품목의 상품 수출이 확대되고 이에 더해 게임, 영화 등의 문화 콘텐츠 및 서비스 분야까지 수출 영역이 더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아세안 십 개국은 RCEP을 통해 우리나라의 상품 시장을 추가 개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상품 무역에서 관세 철폐율은 한 아세안 간은 국가별로 구십일 점 구에서 구십사 점 오 퍼센트에 달하게 되었으며 서비스 무역에서는 내국민 대우와 최혜국 대우 원칙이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아세안의 문화 콘텐츠 및 유통 분야 개방 등이 담겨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해당 협정을 통해 인도네시아 내 문화 콘텐츠 및 유통 분야에서 우리 기업이 수혜를 볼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현재 해당 협정의 국회 비준을 기다리고 있으며 인도네시아 국회는 올해 일 분기 안에 RCEP 발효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재무부 장관은 오미크론의 폭증에도 불구하고 올해 일 분기 인도네시아 경제 성장률은 전년 동기 대비 더 높은 성장률을 보일 것이라고 낙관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재무부 장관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환자 수가 증가하기 시작했을 때 정부가 대규모 사회적 제한을 시행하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 경제가 위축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가벼운 오미크론의 증상으로 인해 정부에서도 가벼운 제한 사항만 시행하여 많은 비즈니스들이 운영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현행되는 방역 규정 수준만 유지된다면 코로나가 경제 부문에 미치는 영향은 심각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또한 올해 인도네시아 경제가 더욱 탄탄해져 국가예산법 목표치에 따라 오 퍼센트 이상의 경제 성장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재무부 장관은 확진자 수가 증가함에 따라 부스터샷과 어린이 백신 접종을 시작하는 등 코로나 대응 프로그램을 앞당겨 시행하여 집단 면역력을 강화할 것이며 이미 오미크론 폭증 사례를 경험한 다른 국가로부터 바이러스의 영향 및 회복 방법에 대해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는 십칠일 자카르타에서 인도네시아 국제모터쇼 하이브리드 이천이십이 행사 개막이 예정되어 있으며 주최 측은 사륜 및 이륜차 등 총 스물아홉 개의 브랜드가 이번 행사에 참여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오미크론 확산 상황에 따라 연기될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행사 주최 측은 십칠일부터 개최될 예정이나 코로나 감염자 급증 등 행사 개최가 곤란하다고 판단될 경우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십일로 행사를 연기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연기 여부는 사회활동 제한 조치 내용을 확인한 후 결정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자카르타 인터내셔널 엑스포에서 십일 일간 개최되는 이번 행사에 토요타 자동차는 두 개의 모델을 인도네시아에 처음으로 선보일 예정이며 미국의 테슬라 그리고 중국의 하늘을 나는 차를 개발하는 이항도 참가합니다. 주최 측은 이번 자카르타 행사 외에도 남부 술라웨시주 마카사르와 동부 자바주 수라바야에서도 동일 모터쇼를 개최하며 이번 행사에서 총 계약 대수 칠천 대, 계약액 약 삼조 루피아 달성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산업부 국장은 이번 모터쇼가 코로나 사태로 타격을 받은 자동차 산업의 성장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 주인도네시아 한국문화원은 인도네시아 Gramedia 출판사와 협업으로 일 등의 대화습관 저자인 심리소통 전문가 오수양 연구소장을 초청하여 작가와 현지 독자들이 직접 소통하는 웨비나를 개최하였습니다. 참고로 오수양 소장이 집필한 저서 일 등의 대화습관은 Gramedia 출판사에서 출판하여 현재 서점가에서 베스트셀러가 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도서를 인도네시아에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위하여 개최된 이번 웨비나는 최근 현지인들에게 새로운 한류 콘텐츠로 부상하고 있는 한국 소설과 더불어 보다 다양한 콘텐츠의 K-북을 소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소설은 이천십일 년 출간된 신경숙 작가의 엄마를 부탁해를 시작으로 인도네시아 독자들의 사랑을 받아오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인도네시아에서 출간된 아시아 소설 중 역대 가장 많이 팔린 소설은 조남주 작가의 팔십이 년생 김지영과 신경숙 작가의 엄마를 부탁해로 각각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하여 인도네시아 출판계의 한류를 실감케 한 바 있습니다. 이번 웨비나에서 오수양 소장은 인도네시아 독자들이 자신의 저서를 사랑해줘서 너무 영광이고 정말 기쁜 일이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국문화원은 앞으로도 한국의 도서출판과 문학작품을 인도네시아에 적극 소개하기 위한 한국문학작품의 번역 출판, 문학감상문 공모전, 독서토론회 등 다양한 K-북 사업을 계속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